인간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? 수많은 차이점이 있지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손의 유무가 가장 명확한 차이점으로 꼽히기도 합니다. 손을 움직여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닿게 만드실 수 있으신가요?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동작은 다른 동물들의 손으로는 할 수 없고 오로지 인간의 손으로만 가능한 동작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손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성향이나 운동의 재능을 가늠할 수 있다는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. 피겨 여왕 김연아, 한국 배구의 심장 김연경, 빙속여제 이상화, 여자 역도 스타 장미란, 한국의 위상을 드높인 월클 선수들의 손에서 찾을 수 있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 공통점은 위에 네 선수의 손가락 길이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. 검지손가락보다 약지손가락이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 운동 능력과 손가락 길이, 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? 프리미어 리그의 축구 선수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한 결과 높은 수준의 선수 그룹일수록 평균적으로 약지가 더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어째서 약지가 긴 사람이 운동을 잘할 가능성이 높은 걸까요? 우리가 태어나기 전 엄마의 뱃속에서 남성 호르몬에 많이 노출될수록 약지가 검지보다 길어진다고 합니다. 몇몇 운동선수들이 실격을 감수하고도 몰래 남성 호르몬을 복용하기도 하는데요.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될수록 운동 능력이 높아져 평소에 낼 수 없었던 좋은 기능을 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. 대체적으로 약지가 긴 사람은 운동 능력과 논리적 사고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. 이와 반대로 검지가 긴 사람은 공감 능력과 언어적 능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. 성장 환경과 노력에 따라 사람의 능력은 무궁무진하게 발전하곤 합니다. 단순히 손가락의 길이만으로 성격과 재능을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연구 결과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당신의 손가락 길이는 어떠한가요?